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내일은 신규 상장주가 하나 있죠. 에이치이엠파마, 흥행은 굉장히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은 신규주는 여하한 경우에도 이 종목을 거래를 하실 때는 절대로 다른 종목을 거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좋고 나쁘고 회사가 좋니 나쁘니 떠들어도 결국은 매매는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매매하실 때 쓸데없이 집중력을 흐트리면 그 순간은 바로 손실 오니까 굉장히 조심히 하시고요. 파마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뭐 마음대로 정보를 많이 얻었을 거니까 특별한 말은 안 하겠습니다. 공모가 23,000원으로 확정되었고 밴드 상단이라는 거, 그리고 뭐 유통 물량이 좀 작다는 거, 그런 것 정도만 참조를 해주시고, 신규주 하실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거, 그거 하나만 잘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부는 미리 보는 승부주, 후반부에는 상한문 매매 현황과 히스토리 올려놓을 테니까 바쁘신 분은 전반부만 보시길 바랍니다. 내일 공부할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에이치이엠파마 특별한 뭐 주석은 다 끝 없습니다. 당일날 흐름을 봐야 되겠죠. 다음은 셀비온과 클로봇 같이 붙여놓고 보겠습니다. 같은 신규주. 자, 뭐 칸이 짜서 다 적어 놓지는 못했는데 셀비온은 5% 정도 올라 있으니까 시가 3% 이상 대표는 프로 기준 유동매매를 하라고 했습니다. 시가 5% 잡히면 5% 안에서만 거래를 한다. 그 정도만 지켜주면 될 것 같고, 클로봇은 뭐 시간에서는 그렇게 오른 건 없으니까 흐름 보면서 보합 기준가 잡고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같이 볼 종목들은 지금 보면 SOS랩 이런 시간에 2.4% 적어 놓진 않았는데, 그리고 이번에 상장한 탑런이나 그리고 에이럭스 이런 같은 종목들도 모습은 안 좋더라도 항시 움직일 수 있는 친구니까 같이 보셔야 합니다. 인스피언 같이 붙여 놓으십시오. 그리고 총 한 5종목은 감시를 한다는 차원에서 같이 붙여놓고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아이스크림 미디어는 우리가 지금 계속 진행해왔던 종목이니까 특별한 뭐 주석될 건 없습니다. 오늘도 잘 올랐군요. 어제도 또 그렇고 오늘 잘 올랐으니까 내일도 없는 분들은 내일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기관하고 외국인들은 기관들이 오늘 물량을 좀 많이 넣었네요. 그죠?
오늘 하신 분들 수익이 좋았겠네요. 보령하고 태성 보겠습니다. 보령은 지금 재료는 1750억, 3자 배정이죠. 3자 배정인데 시간에서 3.8% 올라 있습니다. 아침에 시가 몇 프로 잡히는가 보고 시가 프로 기준 유동매매만 한다는 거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시가 프로 유동매매는 시가 3% 잡히면 3% 안에서만, 4% 잡히면 4% 안에서만 한다. 들고 있지 말란 뜻입니다. 태성, 오늘 이 태성 진입한데 제가 우리 회원분들 조금 약간 머뭇거리는 걸 가지고 제가 좀 뭐라 많이 했는데, 자, 내일 한번 봅시다. 뭐 시가는 높지 않을 것 같네요. 시가에 가볍게 진행을 하시고 뭐 색깔만 안 바뀌면 그대로 놔둔다는 전략, 그렇게 해봅시다. 하이드로와 리튬 포스는 묶어서 봅시다. 하이드로 리튬 지금 시간에 상가를 가 있죠. 오늘 거의 상가 근처까지 갔다가 못 가는 가지고 미끄러졌는데 종가상 18% 맞췄는데 시간에서 끌어올려 가지고 상가를 맞췄네요. 같이 리튬 포스가 잘 들어가니까 시간에 4.9% 포스하고 같이 묶어놓고 같이 한번 춤을 한번 춰보시길 바랍니다. 머리를 가지고 놀 사람들은 하이드로 리튬을, 수중매매를 하실 분들은 리튬 포스를, 두 개를 같이 다 가지고 노실 분들은 두 개 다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단 두 개를 다 같이 동시에 하실 때는 머리를 반드시 힘이 강해야 됩니다. 다음은 헝셩그룹과 이스트아시아홀딩스, 이스트아시아홀딩스. 자, 오가닉티 코스메틱이 시간에 상가를 가했습니다. 2600만 주 몰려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많이 몰려도 금액이 78원이라 이 금액은 얼마 안 됩니다. 금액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와, 2000 몇백만 주 몰렸는데 많이 몰렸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자, 내일 오가닉티가 모습이 좀 강한 모습을 보이면 흥성그룹하고 이스트아시아 두 개를 같이 붙여놓고 수중 매매를 하시고, 이 종목들의 특징주는 지극히 낮은 동전주 중에서도 굉장히 낮은 종목들이죠. 이스트아시아 71원, 오가닉티 72원, 흥성그룹 334원. 그와 비슷한 종목이 한국패러렐도 있죠. 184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패러렐은 자기 자체적으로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오늘 기간은 냈다 팔았군요. 찬스다 싶었겠죠. 같이 묶어놓고 보시고 패러렐도 같이 연계가 되는지 같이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퓨쳐켐 오늘 8% 정도 올랐거든요. 시간에 2% 올려놨습니다. 2만원 기준가 잡으시고 아침에 1%나 2% 잡히면 한 1차 진행을 해보시고 2만원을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 24,000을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 일단 잘라 주셔야 됩니다. 24,000을 잘라줘야 됩니다. 상승을 하면 그냥 놔둬 버리십시오. 이렇게 가면 몇 프로 먹고도 뭐 나오지 마시고요. 기관하고 외국인 쌍끌이가 들어왔다는 것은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보로노이와 샤페론 한번 봅시다. 보로노이 이게 금액대가 좀 있단 말이에요. 11만 7천짜리 아닙니까? 지금 시간에 1.2% 올려놨거든요. 보로노이가 오늘 8% 올라갔습니다. 전고점을 이렇게 딱 부딪히고 내려와서 이제 내일은 이걸 뛰어넘어서 가겠다는 소리죠. 아침에 시가가 높지 않을 거니까 역시 이것은 보합을 깨면 도망을 나온다. 도망 나오는 걸 딱 생각해야 됩니다. 상승하면 이제 가만히 놔둬야 되지. 이런 것은. 아침에 이런 식으로 보면 꼬리를 많이 달아주죠. 이런 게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줄 때는 짧게 준다. 이런 것만 잘 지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페로는 오늘 1% 올랐습니다. 별로 오른 것이 없죠. 얘는. 자, 얘도 보합 기준가 잡고 아침에 시가가 높지 않을 거니까 가볍게 한번 진행을 해보시고 가는 매매를 한번 봅시다. 역시 살아나면 홀딩을 합니다. 팔지 마시고. ABL 바이오 오늘 7.8% 올랐습니다. 시간에 1.4%. 39,000 기준가 가지고 우리는 대응을 합시다. 오늘 기관이 물량이 들어온 것이 눈에 띄네요. 외국인은 어제부터 들어왔군요. 시가는 높지 않을 겁니다. 가볍게 진행을 하시고 우리는 39,000원 깨면 도망 나온다. 그런 전략을 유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DS 단석은 참 오래간만인 것 같네요. 시간에 4%면 제법 많이 오른 상태네요. 이것을 좀 조심은 하시되 그래도 DS 단식이 가지고 있는 끼가 있습니다. 끼가 있기 때문에 내일 시가 4% 잡히면 4% 안에서만 거래를 한번 해봅시다. 3% 잡히면 3% 안에서만. 나노엔텍은 똑같이 시간에 4% 정도 올려놓았어요. 요령은 똑같이 잡고 하겠습니다. 단석과 같이 시간에 4% 올려놓았으니까 4% 안에서 한번 거래를 해봅시다. 이놈은 살아나면 보유를 하는 쪽으로 해야 됩니다. 팔아먹지 마시고. 한일단조는 눌림 기간인데 살아나기에는 조금 버겁지 싶어요. 분위기가. 하지만 아침에 시가가 높지 않을 거니까 한번 흐름을 봐주도록 합시다. 보합을 깰 때는 도망 나와야 합니다. 단 살아나면 이것도 역시 홀딩을 해야 됩니다. 팔아먹지 마시고. 월초에 잘 들어간 기세주는 잘 들어간 기세가 수익을 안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꾹 그냥 한번 꾹 쥐고 있는 것이 월초는 훨씬 나아요. 팔아먹지 마시고 잘 기억하시고요.
후반부에는 상한문 히스토리 매매량 붙여놓을 테니까 안 바쁘신 분들은 보시길 바랍니다. 내일도 화이팅 바라겠습니다. 트레이딩 히스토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11월 4일 11월 달에 본매매가 시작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오늘은 오랜만에 지수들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코스닥이 오늘 급등을 했죠. 플러스 3.4%, 코스피는 플러스 1.8%. 오랜만에 코스닥이 불을 한번 뽑은 것 같네요. 여기 시점에 금투세 영향으로 오늘 상당히 시장은 활성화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별 탈 없이 잘 흘러갔으면 좋겠네요. 하지만 우리 급등주 시장에서는 실제로는 시장이 전체적으로 다 빨가면 포인트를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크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우리 전체 시장을 볼 때는 오늘 나쁘지는 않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 진행했던 종목들 복귀하면서 또 수정 보완할 점 스스로도 찾아보고 저도 또 수정 보완할 점 또 찾아보고 그러겠습니다. 항시 잘 하는 것보다 잘 못한 것을 하나씩 수정해 나가는 것이 가장 더 좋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한국 패러럴부터 보겠습니다. 전일 상종목으로 가져온 종목이었습니다. 오늘 상매매 수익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25% 구간에 일단 정리를 하고 다시 상매매로 진행을 하자고 했지만 역시 상을 버티지를 못했죠. 제가 중간에 먹자고 할 때는 반드시 이유가 있어서 먹자고 하는 거거든요. 안 그러면 끝까지 보자고 했을 텐데 말이죠. 항시 이런 종목들은 챙겨놓고 수익을 챙겨놓고 다시 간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상매매 수익은 오늘 좋았는데 오늘 데이는 제 개인적으로 참 아쉬웠어요. 우리가 1차 공략 지점이 이쪽이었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162원이 저점이거든요. 제가 160원을 가격을 정해 주었는데 160원이나 162원에 여기 보시면 160원 1.9%, 162원이 3.1%입니다. 거의 1% 정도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자리였는데도 왜들 진입을 안 했는지 지금도 저는 잘 이해가 안 돼요. 거기만 들어가서도 지금 뭐 상가까지 그대로 직행을 했으니까 25% 이상 수익은 충분히 챙기는 구간이었단 말이죠. 이런 점은 참 제가 봐도 좀 아쉬웠고 좀 더 너무 꼬리를 잡으려고 안 해도 된다고 했죠. 제가 160이라는 가격을 제시를 해주면 약간 높게 사는 건 상관이 없다고 했지 않습니까? 아래 위 1%는 상관이 없다고 했거든요. 단지 그 기준가 160원을 깰 때는 도망을 나와줘야 된다는 그것만 지켜주면 된다고 나 수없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 1% 때문에 25% 이상의 수익을 놓친 거 아닙니까?
이런 점은 좀 반성을 해야 될 점입니다. 두 번째, 여기 우리가 중간에 180원 기준가를 한번 여기 잡고 진행이 된 지 있지 않습니까? 183원인가 한번 진행이 되어 가지고 한 3, 4% 수익을 줬죠. 다시 깨졌으면 팔아야 됐죠. 좀 하락폭이 왔는데 역시 이 하락폭도 보면 내가 여기 있는 하락폭이지 않습니까? 눈치가 빠른 사람들은 아마 제가 없더라도 들어갔을 겁니다. 아니면 제가 강조했던 이 지역 180원 지역은 돌파를 할 때는 들어갔으면 그래도 또 수익을 10% 가까이 이상은 먹는 수익이었죠. 그래서 이런 건 꼭 잊지 말고 잘 기억을 하시고요. 오늘 데이 수익을 좀 아침에 이거는 먹어야 되는 수익인데 놓친 건 제가 좀 굉장히 좀 아쉬웠어요. 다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고 조금만 1%만 더 줘도 25% 이상의 수익 먹는 건데 말이죠. 하지만 상매매 수익도 뭐 나름대로 줬으니까 그것으로 마음을 좀 달래봅니다. 꼭 잊지 않습니다. 이런 거. 자, 다음 두 번째는 원익홀딩스죠. 원익홀딩스도 전일에 상매매를 가져온 거 있습니다만 아침에 시가 수익은 좋지가 않았죠. 한 8% 정도 수익권밖에 주진 않았고 그래서 보합을 깨고 내려왔죠. 데이팀이 받아서 진행을 했는데 데이팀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두 번 거래를 했죠. 두 번 거래를 해서 여기 첫 번째 하면 10%, 두 번째만 해도 한 15% 나왔으니까 데이 수익이 훨씬 나았죠. 그래서 일단은 원익홀딩스는 뭐 상수익이 좀 아쉬웠지만은 데이 수익 두 종목 해도 거의 25% 정도 나온 수익이니까 그것으로 상당히 좋은 매매였다고 봐요. 이런 것도 잘 기억을 해 놓습니다. 자, SCM 생명과학은 오늘 데이로 진행된 종목인데 가장 깔끔했죠. 아침에 2600원 기준가 우리가 진입이 들어가 가지고 그대로 하루 종일 위에서 놀다가 마지막에 피치를 올려줘서 마무리를 지어주는 이런 스타일의 모습이 상당히 참 좋습니다. 수익률은 오늘 상가까지 갔지 않습니까? 상가 바로 한 호가 밑에까지 상당히 좋았죠. 거의 오늘 SCM 생명과학은 뭐 20% 이상 수익은 충분히 나오는 구조였습니다. 오늘 SCM은 아주 간결했다고 봐요. 자, 삼인 같은 경우에도 오늘 뭐 수익은 나쁘지 않았죠. 아침에 첫 번째 파동 우리가 좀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꼬나보고 있다가 눌림을 주는 이 지역에 우리가 진입을 잡았고 기준가는 11,000원으로 진행됐습니다. 1,500원까지 잡아봤습니다. 1,500원까지 주지는 않았죠. 그래서 1차 파동 때는 한 7%, 2차 파동에서는 한 15% 정도 이렇게 충분한 수익을 준 것 같아요. 뭐 3편도 오늘 두 개 다 합치면 20% 수익이 나왔으니까 상당히 나쁘지 않은 결과라고 봅니다. 이렇게 두 번을 쳐먹는 이렇게 매매, 한 번 하고 두 번 하는 이런 매매 잘 기억을 해 놓습니다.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가장 깔끔했죠. 아침에 시초가에 승부를 걸었지 않습니까? 시초가에 승부를 걸어서 장 마감 때 11%대의 수익을 안고 마친 종목인데 이런 것도 참 나쁘지 않은 종목입니다. 보통 이런 스타일은 종배주 대신에 그냥 가져가도 되는 건데 아마 대부분 우리가 요즘 종배주로 끌고 가는 걸 잘 안 하니까 챙겼을 것 같은데 휴마시스도 오늘 단 한 번의 클릭으로 10% 이상 수익이 나왔으니까 깔끔했다고 봐요. 펨트론 같은 경우는 전일에 우리가 기세주로 진행했던 종목이고 제가 금요일 방송에서도 상승을 하면 보유를 하고 넘어가야 된다고 한 종목이었죠. 수익률은 방송 끝나고 나서 종가상 거의 7% 가까운 수익을 안고 넘어왔는데 오늘 고점이 9% 정도까지 갔죠. 15% 이상은 나온 수익이었습니다. 이런 것도 참 편한 매매거든요. 될 수 있으면 제가 상승하면 이 종목 끌고 가야 됩니다 하는 종목들은 될 수 있으면 팔아먹지 말고 가져가도록 합니다. 펨트론 15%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늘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종목은 예스티였어요. 오늘 한번 깃대를 세워주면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어떤 구조를 좀 발휘해보았는데 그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앞으로 한 10% 가까이 수익은 나왔죠. 9% 정도 수익은 나왔는데 조금 아쉬웠다. 제 개인적으로는 좀 그렇게 생각해요. 시가가 조금 더 낮게 잡혔다든지 한번 조금만 한 5%만 밀어주고 올라갔다면 오늘 또 조금 더 큰 수익이 나올 수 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는 예스티였습니다만은 그래도 아침에 시초가 공략으로 승부를 본 점은 잘했다고 봅니다. 그 외에 차이 커뮤니케이션도 한 번의 매매로 한 8% 가까이 수익이 나왔으니까 이것도 나쁘진 않았죠. 깔끔하게 챙긴 수익이었고요. 이엔셀 같은 경우에도 큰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7, 8% 수익을 준 것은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탐런 토탈 솔루션은 오늘 뭐 큰 수익은 주지 못해서 한 5% 정도밖에 수익을 주지를 못했는데 좀 개인적으로 오늘 아쉬웠던 종목 중에 가장 좀 아쉬웠던 종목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오늘 금투세 때문에 시장이 좀 급등을 했다면 탐런에 한번 기대를 해볼 수도 있었는데 그렇지 못했던 점은 좀 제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다고 봅니다. 그래도 수익은 반값은 줬으니까요. 오늘 한국 패러럴 아까 데이 타점에 못 들어가신 분들은 오늘 또 태성도 못 들어갔는데요. 제가 31,000원 타겟을 잡아서 보냈지 않았습니까? 근데 31,250원인가 300을 찍어주고 그냥 상승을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31,000원 5.2%고 31,250 6.1%입니다. 0.9% 차이밖에 안 되거든요. 이런 것은 그냥 들어가도 되거든요. 아까도 말했듯이 31,000원만 안 깨면 된단 말이죠. 그래서 급하게 움직이고 있는 종목, 기세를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 종목에서는 망설이지 말고 일단 찌를 넣어놓고 해결을 해도 된단 말이죠. 그리고 오늘 태성이나 한국패러럴 같은 거는 두 개 다 들어갔으면 그 두 개만 해도 두 개 다 1% 차이였지 않습니까? 두 개 다 1% 차이인데 오늘 두 개의 수익률은 거의 35% 차이 나지 않습니까? 겨우 그 2% 때문에 35%를 놓친 거죠.
앞으로는 조금 이런 조그만 사소한, 제가 그래서 기준가 대비 아래 위 1%는 그냥 들어가라고 했지 않습니까? 상관이 없다고. 단 기준가를 깰 때는 팔고 나와야 된다고 했죠. 앞으로도 꼭 그런 점은 잘 기억을 해 놓습니다. 트레이딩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떤 동영상이든 아래에 보시면 멤버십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멤버십 창이 뜨는데요. 거기서 소대한 프로젝트 이 등급으로 신청을 하시면 매일 라이브 방송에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에 참여를 못하는 직장인들이나 이러신 분들은 메신저나 이런 것으로 다시 진행을 가능합니다. 여기 아래 더보기란에 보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창이 뜨니까 거기 오셔서 전화번호 전화를 주셔도 됩니다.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셔도 되고 여기 채팅창에 문의를 하셔도 됩니다. 문의를 하셔도 되니까 어떤 방식으로든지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참여하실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금일 보유 종목은 자일을 상종목으로 보유하고 가고, 노랑풍선을 참 좋은 여행을 못 들어가고 노랑풍선을 프로젝트 좀 들어가신 분이 있어가지고 같이 보유를 하고 갑니다. 이번 달도 한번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파이팅 바라겠습니다.